자, 저희는 지금 어, 이, 이공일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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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공일공, 어, 제주항공 객실 승무원 어, 채용 설명회를 들으러 이 부천대학교에 왔습니다. 자, 어, 차, 차. 어, 너무 이게 야, 야외 방송이 위험하네요. 차도 있고. 자, 그러면은 가시죠. 부천의 승무원, Follow me.
자, 이제 어, 직접 녹음 파일 들려드리면서 이 부 진행하고자 합니다. 제주항공 채용설명회 이 부에서 나온 얘기는 뭐고 그분들의 말씀을 통해서 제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일 부는 이제 중요한 사항은 다 알려드렸고 이 부에서는 오른쪽에 여러분들 보이시죠? 녹음 파일. 자, 이거 좀 어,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들어보시죠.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같이 면,
다시 한번 할까요?
제주항공은 다른 항공사보다 면접 시간이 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긴 거는 제가 아까 왜 그런지 말씀드렸고, 면접 볼 때 지원자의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같이 면접 들어가시지 않나요?
좀 많이 높으시잖아요.
아, 예. 저 면접 시간이 길다 보니 어, 여러분들이 답변할 수 있는 것들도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면접 시간이 굉장히 짧으면요, 한 사람에게 할애할 수 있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져요. 질문을 하더라도. 그러면 그분이 많은 것을 준비해오고 많은 생각을 갖고 있더라도 긴 대답을 하게 되면 옆에 지원자들에 대한 어떤 배려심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다고 또 생각을 할 수가 있어서 본인이 진짜 아, 저는 누구고요, 어떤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끝! 넘어가는데 그게 아니라 면접 시간이 길다 보니 저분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냥 객실 승무원이 되고 싶은 게 아니라 제주항공 객실 승무원이 되기 위해서 본인이 어떤 준비를 해왔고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그걸 표현하는데 어, 상당히 좀 많은 시간을 저희가 할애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자, 여기서 지금 핵심 포인트가 나왔죠. 면접 시간이 굉장히 긴데 그 이유가 뭐고 뭘 그 알고 싶어서 그렇게 면접을 오랫동안 보냐, 파악하려는 내용이 뭐냐, 제주항공이어야만 하고, 그다음에 제주항공에 대해서 얼마나 공부를 많이 해왔고, 제주항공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 지식을 가지고 있고, 왜 내가 어, 메이저가 아닌 엘씨씨의 제주항공에 꽂혔는가를 검증하고자 함이라고 합니다. 제주항공에 대해서 제가 이미 제주캐스팅 영상 관련 New Standard 관련 분석해드렸거든요. 그거 보고 가세요. 어, 제주항공이 물론 서류 합격률이 낮은 건 사실이지만 서류 합격이 되었다라면 이미 절반은 성공입니다. 네, 그러니 당연히 지금부터 공부해도 늦지 않죠. 자, 그래서 그거 강조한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어, 제주항공 지금 모델이 동방신기인데 다음 모델은 누가 했으면 좋겠어요? 뭐 하면 이런 대답을 할 수 있어요. 어, 레드벨벳이요. 어, 왜요? 저 레드벨벳 정말 좋아해요. 어, 아, 그렇군요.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어, 저는 뭐 다음에 어떤 뭐 비티에스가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왜요? 비티에스 좋아하세요? 아, 좋아하긴 하는데 제주항공 노선 자체가 한중일에 치우쳐져 있고 아무래도 한류 스타인 분들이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탑승객도 남자분들보다는 여자분들이 조금 더 많다고 들었습니다. 그래서 남자 연예인인데 한류 스타인 분들이 하시는 게 회사 입장에서 조금 더 이익이 아닐까.
자, 들으셨나요? 어, 제가 동방신기 관련해서 제주항공 관련해서 여러 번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바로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면접관이 그렇군요 라는 말을 한다면 <laughs> 떨어지는 거네요. <laughs> 면접 볼 때, 아, 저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레드벨벳 좋아하시나요? 네, 좋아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뭐 이러면 떨어진다는 얘기죠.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일단 면접관들의 말투에 힌트가 나왔네요. 그렇군요 라고 얘기를 하면 떨어질 확률이 크다라고 봅니다. 어, 제가 봐도 그래요. 저도 뭐 할 말이 없을 시, 마음에 안 드는 답변을 했을 시에는 그렇군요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얼마나 제주항공의 분석을 많이 하고 들어와야 되는지 암시하고 있죠. 어, 동방신기는 사실은 어, 동남아 시장에서는 아직까지도 인기 있는 그룹에 해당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동방신기, 그 다음에 인성도 좋고 여러 가지로 홍보 모델로서 자랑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 어, 방탄소년단 얘기가 나왔단 말이에요. 비티에스. 왜냐면 지금 제주항공은 면접관들이 젊죠. 삼십 대고 비티에스에 대해서 관심이 많을 그런 나이이기도 하죠. 이제 비티에스로 뭐 예를 들어서 홍보 모델을 추천한다면 그 이유가 있을까라고 물어봤을 때 멋있잖아요. 인기 많잖아요. 뭐 이런 식의 대답을 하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뭐 너무 당연한 거 아닌가요? 근데 이제 어, 비티에스들이 여성 고객들을 주축으로 만약에 이제 인기가 많은 걸로 보여진다면 여성 고객들이 가장 많이 타는 어떤 항공 노선을 여러분들이 분석하셔서 어, 그런 쪽을 위해서도 이제 확장의 개념으로 비티에스를 광고 모델로 썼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전략적인 제안을 하길 바라는 겁니다. 아, 뭐 이런 얘기를 듣고 보니까 뭐 거의 유현정토익 블로그를 보거나 또는 제가 이제 이제서야 시작하는 차이나는 승무원 어, 뉴스, 어, 유토스티비를 통해서 어, 알려드리는 정보만 봐도 합격 가까워지는 거 아닌가요? 저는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지지 않나요? 어쨌든 제 말을 과감하게 믿고 가라는 얘기에서 자랑을 하는 거지, 어, 여러분들 얼굴을 직접 보고 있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 놓고 자랑한다라는 건 좀 뭐라 그러나 혼자서 허공에 어, 나 잘났어 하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아서 조금 경연적어요. 근데 제가 자꾸자꾸 중간중간에 저희 데이터에 대한 어떤 믿음을 가져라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그냥 그게 편해요. 그리고 가서 임원 면접까지 가보면 알아요.
네, 이제 일단 다 서류에서 떨어지고 그냥 실무 면접도 안 보고 그래서 정보가 그냥 여기저기 그냥 뭐 공기 속에 떠도는 것뿐이지 막상 경험을 해본 자들은 제 말에 백 퍼센트 신뢰를 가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 얘기였고요. 그 다음에요.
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아, 이분은 제주항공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지식을 갖고 있고.
이거는 저희가 면접을 진행할 때 결국 어, 객실 승무원 같은 경우 일단 현업 본, 현업 면접위원이 있고 인사 면접위원이 같이 들어가게 됩니다. 인사팀 한 명씩 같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뭐 총차님하고 저와 같이 진행하는 거죠. 어제 부산대 갔을 때 그런 질문이 올라왔어요. 뭐 이전 인터뷰를 하셨던 분인 것 같아요. 이주연님은 들어갔는데 모니터만 보고 계셨던데 면접 때 뭐를 보시나요? 그게 여기 올라왔어요. 그래가지고 답변을 드렸고요. 그러니까 자기소개서 같은 경우에는 객실본부에서 먼저 현업본부에서 자기소개서를 해서 서류 합격자를 선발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객실 팀장님들께서는 자기소개서를 미리 다 어느 정도 보시는 상황이에요. 서류 전형 진행하는 자체가. 근데 인사팀인 경우에 또 객실만 진행하는 게 아니고 다 하는 거다 보니까 솔직히 면접 때 봐요, 저희.
자, 방금 나왔죠. 제가 일부에서 말씀드렸던 얘기예요. 어, 인사 면접, 인사부에서 온 면접관들은 서류를, 자소서를 미리 읽고 오지 않는다. 그 다음에 객실, 어, 팀장님들이, 어, 이제 주로 자소서를 전부 다, 다 보고 평가를 내리고 합격을 시켜서, 어, 나름대로는 지원자들에 대한 어떤 배경 지식이 있는 상태이지만, 어, 자신은 면접장에 들어서야 그 이력서를 보고 그제서야 알게 된다. 자소, 저기 뭐야, 지원서를 보고 이 얘기를 하는 거였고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얼굴을 보기보다는, 어, 컴퓨터를 보는 경우가 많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서 이, 이따가 나오거든요. 자소서가 정말 중요한가요? 이번에 다 읽으실 건가요? 뭐 등등등 나오는데 사실은 자소서를 읽죠. 음, 아니 사무장님들 다 읽어야 해요. 이제 그래서 소제목을 제가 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소서가 더 중요한 순간이 왔죠. 사진이 없으니까. 사진이 없으니까 자소서를 꼼꼼하게 보겠죠. 네, 그래서 그렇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자소서에 본인의 어떤 뭐라 그러나 외모에 대한 특징을 조금씩 밝혀주는 건 어떨까. 예를 들어서 뭐 키가 조금은 남들보다는 커서 뭐 이런 식의 표현도 좋고, 그 다음에 또 얼굴이 뭐, 뭐 가끔 가다가는 뭐 승무원하면 딱 얼, 제주항, 뭐 승무원하면 딱 어울릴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의 단어들을 써도 나쁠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물론 그거 갖고 붙여주는 건 아니지만 동일한 조건 내에서라면 이왕이면 그런 표현들이 들어간 사람들을 조금 안전하게 뽑지 않을까. 저의 쏠쏠한 팁입니다. 네, 자, 그래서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무슨 얘기가 나올까요? 네, 들어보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 들어온 질문, 직무에서 이렇게 면접을 질문을 하시고 나면은 거기에서 좀 미비점이라든지 좀 더 체크하고 싶고 거기에서 그러니까 한 단계 더 들어가는 질문이 되겠죠. 그런 질문들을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준비하신 하신 멘트에 질문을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 답변을 하시더라도 그 넥스트에 다음 나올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의 어떤 이야기도 같이 해주셔야 그 다음 질문에서 좀 여러분들께서 잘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한정옥님, 자소서 쓸 때 이것만은 피해라 하는 것이 있다면 어떤 게 있습니까? 예.
네. 자소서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어, 나라는 사람을 글로써 한 장의 종이, 종이에 녹여내는 거잖아요. 저는 그거를 이렇게 뭐 수검을 받거나 다른 뭐 교수님이나 뭐 붙었던 지인 누구한테 그걸 보여줘서 이렇게 피드백을 받는 게 저는 좀 이해가 안 가요. 자기 자신은 제가, 자기가 제일 잘 알거든요. 어디 첨삭을 받게 되면 비슷한 형식의 자소서가 하나가 더 나옵니다.
자, 우선은 자소서의 탈락의 요인은 비슷한 느낌의 자소서, 어딘가에 가서 첨삭을 받은 듯한 느낌의 자소서, 그 다음에 교수님이나 또는 뭐 과외나 또는 뭐 돈을 주고 어, 컨설팅을 받아서 쓰는 자소서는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자소서를 보게 되면 읽고 싶지도 않지만 탈락의 요인이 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히 이분의 그 뉘앙스가 아까 예를 들어서 음, 인사부 쪽에 담당자 오른쪽에 있는 사람은 그런가요? 라고 말했을 때는 떨어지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근데 이분이 뭐라고까지 얘기를 했냐면 자소서를 자기 자신의 얘기를 남에게 맡긴다는 자체가 이해가 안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상당히 고지식한 분입니다, 이분. 그래서 이분이 사실은 저렇게 채용 설명에서는 부드럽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면접장에 가서는 날카로운 질문을 하기로 유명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외운 답변은 당연히 말도 안 되지만 사십 분이면 외운 답변으로는 견딜 수 없다라고 인사과 쪽에서 말씀을 해주셨고, 그 다음에 지금은 자소서 자체는 비슷한 느낌이면 무조건 거른다라고 보는 거죠. 잘 썼던 못 썼던. 네, 그래서 자기만의 스토리가 녹여져 있는, 그러니 자기 자신을 알고 오라는 얘기죠. 그 제가 늘 강조하는 얘기 아닙니까? 근데 제가 강조하는 얘기가 인사 면접관이 강조하는 얘기인데 여러분들이 이걸 지키지 않는 이유는 어, 뭘까요? 쉽게 접근하고 싶어서 그런 거죠. 자기 자신을 모르니까 알려고 하지 않고 자기 자신에 관해서 기술적으로 뭔가 답을 얻어내고 싶은, 빠르게 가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런 거 아니겠어요? 음, 이게 그 얘기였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자소서 저만 보고 제 뭐 친구의 뭐 언니가 뭐 붙었어요. 제주항공 승무원에. 근데 그 언니가 뭐 예를 들어서 미소천사라는 단어를 썼대요. 네, 그래서 붙었대요. 근데 그분은 본인의 생각을 녹여서 만든 본인만의 자소서를 쓰시는 게 가장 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